귀한 자리에 세워주신 하나님 아버지께 모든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사실 모든 성도들이 모인 앞에서 간증을 해달라는 권유를 들었을 때 제게 처음 든 생각은 나는 절대 못해였습니다. 하지만 제가 지난 1년간 주님과 함께하며 배운 가장 큰 교훈 중 하나가 내가 절대 못한다고 생각하는 바로 그 일에 순종했을 때 하나님은 가장 기뻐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두렵고 떨리는 마음을 뒤로하고 이 시간이 오직 좋으신 하나님을 증거하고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시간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면서 이 간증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작년 부활절에 강중침에 처음 발을 들인 새신자입니다. 그 전까지는 완전한 불신자였고 오히려 교회에 대한 부정적인 시각까지 가지고 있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주님께 너무 죄송하고 부끄럽지만 저는 정말 교만했습니다. 이런 저를 위해 저희 사촌형과 누나는 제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기를 합심해서 기도해 주었습니다. 이전에도 형은 제가 인생에서 큰 위기에 몰렸을 때마다 함께 기도해보자고 권유했었습니다. 이러한 개인적 위기들은 몇 년에 걸쳐 몇 번이나 찾아왔었는데 위기에 몰린 저는 뭐라도 잡는 심정으로 그 기도 제안에 동참했었고 그때마다 주님의 은혜로 감사하게도 위기를 넘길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형은 매번 기도를 할 때 반드시 제가 지켜야 할 일종의 조건들을 내걸었습니다. 맨 처음 기도할 때의 조건은 앞으로 내 입술로 다시는 하나님을 부정하지 말라였고, 그 다음은 앞으로 기독교나 교회에 대해 부정적인 코멘트를 하지 않는다. 그 다음은 교회에 한번 출석해 본다로 이어졌습니다. 이것에 동의를 해야만 기도를 해주겠다고 하니 저는 <laughs> 급한 마음에 일단 그리하겠다고 약속을 했었습니다. 이러한 전도작전은 저를 서서히 그리고 끈질기게 물들여갔습니다. 하지만 저도 만만치 않은 것이 몇 번이나 기적과 같은 기도응답으로 큰 위기에서 벗어나는 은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이를 우연으로 치부하면서 매번 먹튀를 감행하며 교회에 나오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는 와중 저에게 진짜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겉으로 멀쩡해 보였지만 내적으로는 마음이 조금씩 무너져 내리고 인생의 허무함이 찾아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동안 저는 남과 다른 평탄치 않았던 삶을 살아왔습니다. 이러한 삶의 문제에 대해 남에게 들키기 싫은 자존심 때문에 많은 문제들을 혼자서 끌어안고 꾹꾹 눌러 참고만 살아왔습니다. 지금 돌이켜 생각해보면 그때가 제 인내심의 한계였고 우울증 또는 공황장애가 시작될 뻔한 시기였던 것 같습니다. 그 즈음에 형이 이번에는 교회에 한번 나올 때마다 10만 원씩 용돈을 주겠다면서 새로운 전도 방법을 사용해 저에게 접근해 왔습니다. 사실 그 말을 듣기 전부터 마음속에는 이번에 한번 가볼까? 권유가 올 때가 됐는데 라고 생각이 있었기에 용돈 제안을 듣자마자 잘 됐다 싶었습니다. 그 당시 술을 좋아했던 저는 그 돈으로 예배가 끝나면 이마트에 내려가서 와인을 사면 되겠네라고 나름 합리적인 계산으로 강중침과 이마트를 동시 출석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교회에 일단 나오게는 되었지만 당장은 등록하지 않고 간을 보고 있었습니다. 담임 목사님의 설교 말씀도 사실 은혜로웠지만 난 잘 모르겠는데 <laughs> 라고 튕겨내면서 3개월 동안 그렇게 용돈벌이를 하며 다녔습니다. 그 무렵 그날이 찾아왔습니다. 온가족 여름축제. 같이 가자는 소리를 듣자마자 너무 부담스러웠습니다. 그런 생각에 가고 싶은 마음이 단 일도 없었습니다. 절대 가지 않겠다고 거절을 했는데 당일 아침에 갑자기 답답한데 그냥 바람이나 쐴 겸 한번 가볼까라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하나님의 부르심과 그 만지심이 아니었으면 도저히 이해가 가지 않는 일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일단 가기는 할 건데 절대로 사람들을 방에 부르거나 인사시키지 말라면서 온갖 조건들을 내걸면서 저는 작년 온가족 여름축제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교제는 절대 안 하겠다고 마음을 단단히 먹고 갔음에도 불구하고 주님이 준비해 놓으신 것은 제 뜻과는 달랐습니다. 저는 그곳에서 나이가 좀 지긋하신 여자 전도사님 한 분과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던 중 그분이 갑자기 과거 본인이 전도했던 어떤 성도분 에피소드를 들려주셨는데 묘하게도 제가 살아온 인생 이야기와 너무 닮아 있어서 마음이 조금은 흔들렸습니다. 그 전도사님도 본인이 자기가 왜 이런 이야기를 저한테 하시는지도 모르겠다면서 그 성도분 이야기를 계속 해주셨고 저는 장장 3시간에 걸쳐 그 전도사님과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제 마음에는 울림은 있었지만 저는 겉으로 완강하게 저는 인생에서 감사나 감격의 눈물을 흘려본 적이 단 한 번도 없고 그런 감정이 뭔지도 잘 모르겠습니다. 제 마음은 사막과 같이 너무 메말라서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쉽지 않고 저는 아무래도 안 될 것 같습니다라는 말을 끝으로 그 자리를 마무리 지었습니다. 그런데 그날 저녁 집회에서 담임 목사님의 설교 말씀이 이상하게도 너무 강렬하게 다가왔습니다. 지금도 그때의 말씀이 기억에 또렷합니다. 원죄, 그리고 그것을 끊어주신 예수님. 그리고 저는 그곳에서 처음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감사나 감격의 눈물이 무언지도 모르고 내가 절대 울 일은 없겠지라고 생각했던 제가 그날 밤 지금까지 제가 제 인생에서 흘렸던 모든 눈물을 다 합친 것보다 더 많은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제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들아, 내가 너를 사랑한다. 이전부터 늘 너를 사랑해왔다.
그 순간 저는 완전히 무너졌고 제 안에서 무언가가 바뀌면서 어긋나 있던 톱니바퀴 하나가 비로소 제대로 맞춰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날 이후 1년이 지났습니다. 비록 물리적으로는 짧은 시간이었지만 하나님 안에서 저의 삶은 마치 몇 년이 압축된 것과 같았습니다. 너무 많은 일들이 일어났고 모든 것이 바뀌었습니다. 그렇게 완악하고 은혜에 대해서 감사함도 모르던 제가 매일 성경을 읽고 기도를 하고 예배를 드리고 심지어 사역까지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무엇보다 감사한 일은 그 와중에 제가 오랜 불교 신자였던 어머니를 주님께 인도할 수 있었고, 최근에는 저와 마찬가지로 교회에 대해 부정적이었던 매형까지 예수님을 영접하게 된 것입니다. 처음에 형 혼자서 기도를 할 때 가족 구원의 응답은 정말 오래 걸렸습니다. 누나에게 그 응답이 맨 처음 이루어지기까지가 수년이 걸렸었고, 누나가 함께 기도를 해주니 몇 달 만에 제가 응답을 받았고, 그 이후로 저도 함께 기도를 하고 목장에 가족 구원의 기도 제목을 내어 목원들이 함께 도구 기도를 해주니 기도의 응답 속도가 점점 빨라졌습니다. 주님과는 전혀 상관이 없었던 저희 집이 점점 하나님의 은혜로 변화되는 것에 감사하며 나머지 가족들도 주님께서 다 변화시켜 주실 것을 소망하면서 이미 그리 된 줄로 믿고 감사하고 함으로 나가겠습니다. 저는 하나님을 몰랐던 수십 년의 제 생활, 인생보다 하나님을 만난 이 1년이 훨씬 더 가치 있는 삶이었음을 고백합니다. 그리고 이제는 침례를 통해 저만을 위해 살았던 과거의 저를 죽이고 앞으로는 오직 예수님을 위해 새롭게 태어나서 살겠다는 저의 결단을 하나님 앞에 약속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저는 여전히 매일 넘어지고 일어나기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것이 여전히 어색하고 서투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 같은 사람까지 이처럼 사랑해 주시는 예수님을 따라서 조금씩 전진하며 그 사랑을 증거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제가 예수님께 드리는 작은 보답이요 당연한 사명이라 생각합니다. 앞으로 힘들 때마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말씀하신 하나님의 음성을 기억하면서 오직 주님을 기쁘게 해드리며 주님을 위해 저의 남은 살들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오늘의 간증이 하나님께 영광되기를 바라며 이 온가족 여름축제가 열릴 때마다 저와 같이 길 잃은 양이 하나님의 품으로 속히 돌아오기를 기적이 있기를 기도하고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